이스라엘의 메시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파했을 때도 그 사도들을 죽이고 박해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로 이스라엘 성전 휘장은 찢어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의 레위인들은 성경적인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편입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레위 지파는 더 이상 성경적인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빈 공간을 비집고 로마 카톨릭 교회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이 공백을 메꾸고자 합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불법적이고 부도덕한 제사장 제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들은 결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의 여왕을 숭배한 이세벨의 바알 숭배자들이나 여로보암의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재판관기 십팔 장에서 우리는 로마 카톨릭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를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에프라임 산지에 미카라는 사람이 자신의 어미의 돈을 훔치고 어머니께 그것이 발각되자 그 어미는 그 돈으로 새긴 형상과 부어 만든 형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때 베들레헴 유다에서 온 한 젊은이가 레위인이었는데 그 사람은 기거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카는 이 레위인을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삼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 때 단 지파는 거할 유업을 찾고 있다가 이 미카의 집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미카가 만든 형상들과 레위인 제사장을 빼앗아서 자기 길을 가게 됩니다. 단 자손은 이렇게 새긴 형상을 세우고 자신들이 임의적으로 제사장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카톨릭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톨릭의 제사장 제도는 그 이후 유럽의 종교적, 정치적 역사를 결정짓고 조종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메시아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거부한 유대인들은 구전 율법이라는 것을 채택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인간이 만든 구전 율법을 사용한 이스라엘은 향후 천구백 년 동안에 이 지상에서 지상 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에이디 백삼십이 년에서 백삼십오 년에 유대인들은 로마를 대항해서 반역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카바라는 랍비가 이때 혁명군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 혁명군이 로마의 군대를 물리치고 예루살렘을 탈환하게 됩니다. 이때 로마 장군 시베루스는 코크바라는 이 혁명 군대를 퇴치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선택한 왕인 카이사의 명령에 따라 만 오천 명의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삼 년에 걸쳐 이어졌고 유대인은 완전히 패배하고 지도에서 깨끗하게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렇게 유다는 로마의 한 지방이 되고 그 땅은 성경에서 명명하는 카나안이라는 이름 대신 팔레스타인으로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팔레스타인 땅은 다시 한번 함의 땅이 됩니다. 이 필리스티아인들은 사실 함의 후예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아프리카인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함의 땅은 아프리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로마 카톨릭 교회의 기원은 이탈리아 로마가 아닙니다. 바로 북아프리카의 라틴 교회입니다. 이 코크바의 무장혁명이 실패로 돌아간 이후로 코크바의 동료인 아키바라는 랍비가 미시나를 체계화해서 이론가들을 지지합니다. 하지만 그는 붙잡혀서 산채로 껍질을 벗겨지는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 뒤로 이스라엘의 율법학자들이라는 탄나임들이 나와서 온갖 헛소리를 이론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하나사이가 등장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이 배교자를 거룩한 유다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인 세키나는 사실 언약궤의 자비석 위에 있는 하나님께 머무는 영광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을 한 인간에게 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위에 불기둥으로 나타나실 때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하나사이는 정경을 수정하고 성경적 토라와 상치되는 부분을 마음대로 삭제시켰습니다. 성경학자들이 신구약을 번역할 때 외경을 삭제했지만은 교황이 이 외경을 제롬의 벌게이트에 다시 삽입시킨 것과 비슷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경은 사실 마틴 루터의 손에 의해서 다 갈기갈기 찢겨졌습니다. 그래서 신약과 구약 사이에도 넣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제네바 성경이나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이 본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외경을 완전히 제거시켰습니다. 그런데 천팔백팔십 년에 종교개혁 성경을 고치기 위해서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을 사용함으로써 다시 외경을 성경에 집어넣게 됩니다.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은 외경을 영감받은 성경의 일부분으로 인정하고 성경 중간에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카이라는 랍비가 등장합니다. 유대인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자 이 자카이라는 랍비는 자신들이 처한 현실적인 상황을 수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과 토라를 기꺼이 내버립니다. 그 대신에 인간이 만들어낸 구전율법과 미시나 그리고 인간 학자들 탄나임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포위되자 그는 유대인들을 버리게 됩니다. 사해 서안을 따라서 지어진 갈색 암벽 요새인 마사다가 무너지게 됩니다. 이곳은 헤롯의 여름궁이었습니다. 그러자 자카이라는 랍비는 야브네를 유대교의 새로운 중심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유대교의 중심이 예루살렘에서 야브네로 바뀐 것입니다. 이때 산헤드린도 같이 데리고 나왔고, 그리고 산헤드린의 우두머리 자리에 스스로 앉게 됩니다. 그 이후로는 산헤드린이 폐지되고 대회당이 설립됩니다. 이 자카이라는 랍비는 성경을 거부한 채 자신만의 꿈의 세계 속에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높이고 율법이 실제로 무엇을 말하는지를 자기 마음대로 성경학자들인 탄나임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성경학자들이라는 자들이 이 자카이라는 랍비의 주석에 주석을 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권위를 모두 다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학자들의 추측과 억측만 난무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마치 천팔백팔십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보수주의, 복음주의, 근본주의 학자들이 하는 짓과 똑같은 짓을 이스라엘이 행한 것입니다. 이들은 학자로서의 명성을 숭배하고 신약과 구약보다 자신들의 학자적인 지위를 더 높은 최종 권위로 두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 부활 이후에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했던 유대인들은 에이디 칠십 년 이후로 그들이 숭상하는 유대의 종교는 완전히 진공 상태가 되었습니다. 뭐 하나 건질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완전한 영적 진공 상태입니다. 마치 육백 년 전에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으로 잡혀갔을 때 유대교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은 타락하고 배교하고 도덕적 기준이 붕괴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을 보고 그들은 스스로 성숙해가고 진전하고 있으며 진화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거짓과 부도덕, 죄, 우상숭배를 수용하는 것을 놓고 이들은 언제나 이해와 성숙의 징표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거부하는 자들의 마음속 동기는 항상 악한 것뿐입니다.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간 적이 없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에 이방인 왕인 영국 왕 조지 오 세가 벨푸어 선언을 통해서 팔레스타인 땅을 유대인들에게 돌려주게 되었습니다. 이방인의 호의로 그들이 자신의 땅을 다시 찾게 된 것입니다. 마치 페르시아 왕 코레스 때 이방인의 왕의 허락으로 이들이 포로에서 귀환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이스라엘 자신들이 자신들의 죄들을 하나님께 자백하고 영적 회복을 통해서 이룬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방인 왕의 자비로 그들이 자신의 땅으로 되돌아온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자신들의 의지에서 나온 행동이나 노력으로 영적 성취를 이룬 것이 아닙니다. 물리적인 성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 자신들의 힘이나 돈, 연줄, 지능, 고집, 재능을 써서 하나님 보시기에 단 한 발자국도 바른 방향으로 나아간 적이 없었습니다. 이방인 왕들이 관용을 가지고 오랫동안 유대인들을 참아주었기 때문에 그들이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민족적 부르심과 그들의 확실한 운명, 그리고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영적 다루심에 정확하게 반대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께 부르짖는 모든 일에 가까이 계신 같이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시는 위대한 민족이 어디 있느냐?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정한 이 모든 법처럼 그러한 공의로운 규례들과 명령들을 가진 그렇게 위대한 민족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공의로운 위대한 규례들과 명령들을 가졌지만은 이스라엘은 그 명령들을 헌시짝처럼 버리고 자신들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내가 주 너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임이니 주 너의 하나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 위에 너를 선택하시어 자신의 특별한 백성이 되게 하셨음이라. 주께서 그분의 사랑을 너희 위에 두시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음이 아니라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기 때문이니라. 그러나 주께서는 너희를 사랑하셨고 너희 조상에게 하신 맹세를 그분께서 지키고자 하셨기 때문에 주께서 너희를 능하신 손으로 인도하여 내셨으며 이집트 파라오 왕의 손 종의 집에서 너희를 구속하셨나니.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장 작은 민족이었기 때문에 이 민족을 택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조상에게 한 땅을 맹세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하나님의 자비와 선택과 사랑을 이스라엘 민족은 거부한 것입니다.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던 대로 또 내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셨던 대로 그분께서 오늘 너를 세워 자신에게 백성으로 삼으시고 자신은 내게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이러한 민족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백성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이들은 눈먼 이들이고 이들에게는 빛이 없었던 것입니다. 에이디 육백 년에 유대인들은 안티옥에서 이슬람교로 개종하지 않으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천구백이십팔 년에 안티옥에 남아있는 유대인은 열 가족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 천오십 년에 트리폴리에 있는 회당들이 전부 다 모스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 보니까 트리폴리의 유대인은 네 가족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 팔백오십 년에 이라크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과도한 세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에이디 천삼백삼십삼 년에는 바그다드의 회당들을 모두 다 약탈하고 파괴시켰습니다. 에이디 천백구십 년에 유대인들은 십자군에게 항복하기보다는 자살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링컨에서는 열여덟 명이 살인죄로 처형되었습니다. 에이디 천이백팔십일 년에는 영국의 엑스터 교회 회의에서 유대인들이 공직에 앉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오천 명이 플랜더즈와 프랑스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에이디 천삼백오십오 년부터 천삼백구십일 년에는 오만 명의 유대인들이 스페인에서 살해됐습니다. 그리고 만 이천 명이 스페인 곳곳에서 폭도들의 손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에이디 천삼백사십구 년에서 천삼백육십 년에 헝가리의 모든 유대인들은 추방당했습니다. 크리미아에서도 추방당했고 포르투갈, 프랑스, 오스트리아, 사르디니아에서도 추방당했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소유할 그 땅에서 곧 완전히 망하리라. 너희는 그곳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니라. 주께서 너희를 민족들 가운데 흩으실 것이요 주께서 너희를 인도하실 이방 가운데서 너희의 남은 수가 적을 것이며. 신명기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이 정확하게 그대로 유대인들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천칠백오십오 년에는 스페인에서 유대인이 화형을 당했습니다. 천삼백이십일 년 프랑스에서는 살아있는 유대인이든지 죽은 유대인이든지 구덩이에 매장당했습니다. 툴루스에 있는 유대인들은 모두 다 멸절됐습니다. 스트라스버그에서는 어떠한 유대인도 그곳에 정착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천삼백구십구 년 폴란드에서 카톨릭 교도들은 유대인들을 고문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백칠 년에는 유대인들을 산채로 불태워 죽였고 유대인들을 대항해서 폭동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크라코우에서는 빈민가인 게토로 유대인들을 내몰았습니다. 카톨릭 교황 이노센트 삼 세는 유대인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유대인에게는 아주 특이한 모자를 씌웠습니다. 그리고 팔에 다는 띠까지 만들었습니다. 그 뒤로 유대인들은 게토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황 베네딕트 십삼 세는 유대인들이 탈무드를 연구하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천삼백 년대에는 유럽을 휩쓴 흑사병을 유대인 탓으로 돌렸습니다. 또 카톨릭 교도들은 유대인들이 어린아이들을 죽여서 유월절 양으로 썼다고 누명을 씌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독일에서는 유대인들이 모여 살던 마을 마흔여섯 개가 초토화되기도 했습니다.
오스트리아와 독일의 카톨릭 교도들은 십사 세기에만 해도 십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했습니다. 천오백 년에 유대인들은 라인란트에서 추방당했습니다. 팔백 년에는 콘스탄티노플, 이탈리아 제노아, 이탈리아 크레모아에서 또 나폴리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천이백육십팔 년 이탈리아 트라니에서는 유대인 공동체 전체가 카톨릭 폭도들에 의해서 다 학살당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이스라엘의 소망과 예외 없이 일치한다고 주장했던 이스라엘이 역사 속에서 이런 일을 당한 것입니다. 성경 모세의 오경에 예언된 그대로의 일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대학살, 말 그대로 대학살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이렇게 죽인 사람들에는 그리스도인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틀러, 추기경, 아이드리히, 카톨릭 교도, 아돌프 아이크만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대학살을 일으켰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죽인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을 죽인 사람들은 사실 거의가 다 세례받은 로마 카톨릭 교도들이었습니다. 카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라는 유대인의 외침이 그들의 머리 위로 그대로 돌아간 것입니다. 로마가 자신들을 다스려 주기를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그 소원이 그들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뉘른베르크 나치 전범 재판에서 나치 총독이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해서 유대인들을 그처럼 인간 이하로 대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그는 어깨를 으쓱하더니 몇백 년 동안 유대인들을 인간 이하라고 백성들에게 가르쳐 놓았는데 인간 이하로 그들을 대하는 것 외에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러한 히틀러의 팀에는 루터교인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히틀러는 정교 조약을 로마 카톨릭 교황과 맺었던 것입니다. 육백만 유대인을 죽인 것은 결코 마틴 루터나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뭔가를 영감받아서 한 것이 아닙니다. 교황들은 이렇게 유대인들을 인간 이하로 취급했고 국가교유를 통해서 자신들이 통제할 수 있는 정부가 있는 국가에서는 모두 이런 대접을 유대인들은 받았습니다. 여기에는 과테말라, 에콰도르, 아르헨티나, 멕시코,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오스트리아, 포르투갈, 폴란드, 아일랜드, 루마니아, 영국, 벨기에, 네덜란드, 독일, 러시아 등이 포함됩니다. 러시아의 그리스 종교라는 이름은 사실 카톨릭교의 동방 지교회입니다. 아돌프 히틀러는 카톨릭 주교들과 추기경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유대인들에게 하는 일은 사실 로마 카톨릭 교회가 천오백 년 동안 해온 일과 똑같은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의 이 말을 그 누구도 정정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동의한 것입니다. 카톨릭 교도들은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한 것을 기독교 혁명이라고 불렀습니다.
프란츠 폰 파펜이라는 바티칸 대사는 나치즘은 기독교적 대응이라고 말했습니다. 히틀러의 유대인 학살은 사실 로마 카톨릭 교회의 종교 재판을 방불케 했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했던 이러한 종교 재판은 사실 천구백삼십칠 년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바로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공한 불과 이 년 전까지도 그런 일이 자행되었던 것입니다. 카톨릭의 신부 장 무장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종교재판의 원리를 받아들이는 것은 기독교 정신이다. 그리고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부족한 것이 바로 이 종교재판의 원리이다. 카톨릭 교회는 그 정신이 결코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리비아에서 유대인 열여덟 명이 살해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유대인들은 모두 다 추방당했습니다. 추방당한 유대인들에게는 오직 옷가방 하나와 미화로 삼십 불 정도만 가져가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 같은 해에 백 명이 더 죽었고 이천 명의 유대인이 자기가 산 소유지에서 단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리비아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런데도 이 불쌍한 유대인 난민에 대해서 그 어떤 뉴스 매체나 대중매체에서도 다루지 않았습니다. 대중매체에서는 항상 불쌍한 코소보인들, 불쌍한 크로아이트인들, 불쌍한 우크라이인들, 불쌍한 팔레스타인인들 이런 것만을 다룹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아프리카 카다피에서는 유대인이 소유한 모든 재산을 몰수당했습니다. 알제리에서 이슬람교도들은 유대인 상점을 약탈하고 유대인 묘지를 파헤쳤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이후 알제리에서는 유대인이라면 그 누구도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유대인을 강간하고 약탈하고 때리고 불에 태우고 죽여도 법이 그것을 간섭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리비아에서 유대인 가정들이 약탈당하고 파손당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대인들은 투표권을 박탈당했습니다. 공직에 오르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에 똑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모든 이슬람 교도들의 그 중심은 바로 로마 카톨릭 교도라는 점입니다. 최소한 반유대 정신에 있어서만큼은 로마 카톨릭 교도와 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오늘날에도 아프리카의 이슬람 교도들은 십이 세기에 카톨릭 교회가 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유대인들을 대합니다. 천칠백이십이 년에 유대인들은 러시아에서 게토를 벗어나서는 어디에서도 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천팔백이십칠 년 니콜라스 일 세는 키예프에서부터 발트해와 흑해를 따라서 사는 모든 유대인들을 추방시켰습니다. 러시아에서 알렉산더 삼 세는 유대인들이 러시아의 시민이 될 수 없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알렉산더 삼 세의 재임 기간 동안에 유대인 학살이 정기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칠만 명의 유대인들이 러시아를 떠나서 미국으로 도망갔습니다. 오십만 명은 폴란드를 떠났고 그 뒤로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십오 년 십오 년 동안 육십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이 러시아와 폴란드를 떠났습니다. 옷가지 몇 개를 빼고는 그들은 빈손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국제연맹이나 국제연합 등에서는 이들에 대해서 그 어떠한 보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언론은 침묵했습니다. 천구백 년과 천구백오십 년 유대인 피난민들과 비교해보면은 서안지구의 팔레스타인 난민의 생활 수준은 사실 사치스럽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스페인, 프랑스, 독일, 폴란드, 스코틀랜드, 오스트리아에서 이러한 끔찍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랍비들은 여전히 이스라엘이 이방인들을 위한 빛으로서 유대교를 전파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퍼진 선교사라는 주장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 앞에서 참으로 비참하고 끔찍하고 비성경적인 농담거리일 뿐입니다. 유대인들은 모기같이 죽어나갔고 하루살이같이, 벼룩같이, 생쥐같이, 바퀴벌레같이 그렇게 천팔백 년 동안 죽어나갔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반유대주의자가 아닙니다. 미래에 언젠가 유대 민족은 지구 전체를 다스리는 왕들로 자신들의 왕, 메시아와 함께 그들의 땅과 그들의 수도에서 통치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믿고 있기에 결코 반유대주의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율법과 선지서들을 믿지만은 모세와 엘리야가 대환란에서 나타나기 전까지 유대인들은 율법과 선지서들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성경을 공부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그 어떠한 히브리 학자나 대학 교수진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이천 년 역사 동안에 전 세계를 떠돌면서 약탈과 강간과 화형과 온갖 수모를 겪은 유대인들은 이 교회 시대가 끝나게 되면은 지상에서 유일무이한 대환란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환란에서 적그리스도를 자신의 메시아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대환란 중간쯤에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서 자신들이 거부하고 십자가에 매달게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의 진정한 메시아인 것을 알고 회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지상에 오게 되면은 이스라엘은 완벽하게 회복될 것이고 천년왕국에서 전 세계의 우두머리 국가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제시하는 이스라엘의 미래의 역사입니다. 성경을 신뢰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교회 시대에 유대 민족은 천팔백 년에 걸쳐서 불안과 두려움, 절망, 공포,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도 유대 민족은 천팔백 년 동안 자신들이 스스로의 지혜로 살아남았고 이 땅에서 영적 소명을 수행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비현실적이고 비정상적인 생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달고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파괴시켰던 에이디 칠십 년부터 팔레스타인 땅에 자신들의 나라를 세우기까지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유대인의 이 역사는 사실 지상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완벽한 재앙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역사를 보노라면 아무리 긍정적 사고방식과 완곡한 표현을 쓴다 해도 지옥 같고 저주스러운 재앙을 결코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한 민족으로서 지은 유대인의 죄의 엄청난 무게를 조금도 줄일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역사에서 실제로 일어났고 앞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적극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가하는 비인간적인 행위를 종식시키기 위해 노력한다 할지라도 성경에 기록된 미래의 이스라엘의 이 역사는 대환란에서 다시 한번 반복될 것입니다. 인간은 실패작입니다. 인간은 제대로 생각할 줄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